드디어 닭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처음 오골계 두 마리를 입사를 시켰는데 기본 철망에 양계망 한 망만 했더니 어, 오골계 오순이라고 하는 오골계를 아마 고양이가 돌아가시게 한 것 같고, 나중에 쪽제비가 도순이의 날개를 물어갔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기본 철망 하나에 양계망 세 겹, 그래서 사중으로 처리를 했고요. 일부 부분에는 아크릴판을 대서 오 겹으로 완전히 무장을 했습니다. 이제 김일성이가 쳐들어와도 안전할 것 같습니다. 이 땅 밑으로는 이백 밀리미터 넓이의 깊이로 타일을 쭉 깔고 어, 땅굴로 쥐나 쪽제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조치를 했습니다. 이 문도 보면은 제가 봐도 잘한 것 같습니다. 세 군데 걸쇠를 걸고요. 또 도난 방지 자동 번호 자물쇠를 걸고 했습니다. 아, 안에, 안쪽에는 아크릴을 이렇게 대갖고 외부로부터 침입이 생기지 않도록 철두철미하게 했습니다. 상부는 백오십 밀리미터 판넬을 덮었고요. 음, 도순아, 안전하지? 닭장 문을 한번 열어보죠. 둘, 셋, 네 번째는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해서 이제 문이 열리고, 문을 이제 닫고 한쪽으로 누르면서 여기도 누르면서 어, 여기도 이렇게 됐고, 이제 번호 그래서 잠그면 되겠습니다.